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특강을 듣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특강의 내용을 가지고 제가 느낀 점들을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특강이냐? 요셉 마리아 콜 모렐이라는 분의 특강입니다. 외국인이죠. 자, 근데 이게 참 재밌습니다. 이분은 우리나라 분이 아니죠. 서양인이고 어, 정통 서양인입니다. 우리나라 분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스페인 분이고요. 우리나라에 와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중에 우리나라의 사주를 배워서 그 사주를 가지고 어, 다시 본인의 나라에 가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계신 분의 에, 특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기도 하고 사주를 보기도 하고, 그래서 그걸 적용해서 어, 컨설팅을 하고 계신 분의 사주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우리나라 말로 좀 억지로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어, 박사, 경제학 박사시고요. 그 다음에 뭐 바르셀로나, 서울시청, 삼성, 포스코 여러 가지 기업들에서 컨설팅을 하고 계신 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의를 좀 봐야 되는데요. 자, 뭐 이분의 강의를 전체적으로 리뷰할 수는 없고 어, 가장 기억나는 몇 가지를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일단 경제학 박사시고요. 우리나라에 와서 어, 우리나라와 교류를 했던 공무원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사주라는 걸 접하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고 그걸 바탕으로 외국에 가서 사주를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비즈니스 컨설팅을 하기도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사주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그 사주를 바탕으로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강의였습니다. 자, 일단 제일 기억 남는 하나, 이분은 사주를 사상으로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하나의 지표로 여기시더라고요. 무슨 얘기냐? 사주를 맞고 안 맞고 하는 점술과는 전혀 상관없이 한 사람을 이해하기 위한 하나의 학문으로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이 사람을 이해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갔으면 좋겠는지에 대한 지표로 조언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사주를 보고 계셨습니다. 근데 이 방식이 제가 하는 방식과 정말 유사합니다.
저도 사주를 봤을 때 당신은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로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당신이 이렇게 살아가면 더 좋겠습니다. 당신이 이런 장점과 당신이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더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적성을 가지고 있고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저와 똑같이 해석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것을 점술이 아니라 사상, 지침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동양의 사주학을 좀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나아가서 개인의 사주뿐만 아니라 이 음양오행이 가지고 있는 이론을 바탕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컨설팅을 할 때 이 사주팔자 사주오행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만들어 놓고 거기에 그 회사의 상황을 대입을 시켜서 이런 게 있으면 이렇게 하고 이런 게 있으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컨설팅을 해 주시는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정말 망치로 한 대를 맞은 것처럼 음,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도 어, 되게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단 한 번도 사주 이상의 것을 생각해 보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사주를 개인의 길흉화복뿐만 아니라 그 이상의 것, 하나의 시스템으로 받아들이고 그 시스템적으로 어, 컨설팅을 할 수 있는 것까지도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정말 신선하기도 했고 대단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분이 이분한테 질문을 합니다. 아, 당신이 외국인들의 사주를 그럼 많이 보고 있을 텐데 어, 적중률은 어느 정도입니까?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런데 이분의 답변이 정말 어, 예술이었습니다. 사주를 봤을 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해하려고 하고, 그래서 이 사람에게 어떤 조언을 줄 수 있는지, 이 사람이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는지를 바탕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적중률이라고 한다면, 이 사람을 이해하고 이 사람에게 조언을 해주는 적중률이라고 한다면 저는 적중률이 꽤 높은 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적중률하고 이분이 생각하는 적중률하고 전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정말 신선했습니다. 정말 사람을 보는 하나의 사상으로 사주를 받아들이시고 그렇게 해석을 하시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조차도, 어, 사주를 보면서, 음, 제가 가지고 있는 테마와 같은 테마지만, 어, 저조차도 운세를, 어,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정말 운세보다도 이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내가 옳은 조언, 지침을 내리고 있는지 그렇게 적중률을 바라보시더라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사주를 한 단계 높인 느낌, 조금 더 고급스럽게 만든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충격적이기도 했고 정말 멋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때까지 사주를 보는 방식이 틀리지 않았구나 라는 확신을 또 가질 수 있었고요. 또 많은 분들이 뭐 외국 사람들은 사주를 보지 않는 거예요. 뭐 외국 사람들은 우리나라의 사주를 미신으로 봐요. 실제로 외국인이고요. 음, 실제로 교수님입니다. 경제학 교수님이고요. 아까 처음에 쭉 나열해 드렸지만 유엔부터 시작해서 어, 서울시청, 뭐 바르셀로나, 삼성, 포스코 그 모든 데 컨설팅을 하시는 정말 유명한 분이신 거예요. 근데 이 분이 사주를 바라보는 방식이 하나의 대단한 사상이다 라고 바라보시거든요. 근데 되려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사주를 미신이라고 얘기를 하고 서양인들과 맞지 않는다고 얘기하고 서양에서는 안 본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되려 정말 서양인들이 우리나라의 사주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어, 좀 제대로 알 수 있는 계기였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나라 사주를 터부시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하나의 팩트로 말할 수 있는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이분이 사주를 어떻게 적용하고 있느냐, 그 부분에 있어서 참 재밌었습니다. 어, 자기가 한 해를 계획할 때 사주를 기반으로 계획을 세운다고 합니다. 올해는 좋은 해면 내가 조금 더 많은 것을 해봐야지. 올해가 나쁜 해면 아, 내가 올해는 좀 조심해야 되겠다. 월운을 가지고도 아, 이때가 좋으면 아, 이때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고 노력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겠구나. 이때가 좀 나쁘면 이때 조심하고 어, 좀 쉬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일 년 계획을 세웠을 때 사주를 바탕으로 계획을 세우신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비슷한 것 같죠. 좋고 나쁘고. 그런데 이거를 내가 어떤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활용하고 사용하고, 그리고 이게 이러니까 하지마, 이게 이러니까 해, 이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한 해를 잘 이끌어가기 위해서 준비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조차 제가 보는 방식과 되게 흡사했는데 어, 정말 멋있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보고는 있지만 이분처럼 확신을 갖고 하지는 못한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되려 저보다 이분이 더 큰 확신을 갖고 사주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분이 이천십이 년도부터 시작하셨다고 했으니까 저랑 비슷해요. <laughs> 저랑 경력이 비슷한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멋있고 새롭고, 어, 존경스럽기도 하고 부럽기도 한 참 다양한 생각을 하게 만드는, 어, 강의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강의는 좀 저를 구독하시는 많은 분들과 좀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좀 짧게나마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